이런 1차 전지를 가지고 수백 개다, 100개다 그러면 이게 전기 창고예요. 10개에서 on/off 구조를 가져서 각각 전선을 연결하면 충전도 빨라요. 그래서 배터리 충전해서 이 기술을 쓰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이게 이런 게 배터리가 아닌 모듈이 10개 들어가 있다, 미니 모듈이. 그럼 그것도 전선을 각각 연결해서 on/off 구조를 갖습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 1차 전지, 2차 전지 다 돼요. 그래서 전지의 종류에 상관없이 이 기술을 쓰시면 제 기술입니다. 파워 뱅크 같은 데도 이렇게 5개다 그러면 on/off 구조를 가져서 한 개의 전기 창고에서 갖다 쓸지 두 개, 세 개, 다섯 개 갖다 전기양이 틀릴 수밖에 없겠죠. 그걸로 12.5V, 30V, 60V, 110V, 220 만드는데요. 380도 만들어요. 전기양 이걸 가지고 이게 자동차 같은 것도 그 속도의 강중력을 만들거나 이렇게 비행기 프로펠러, 또 배의 프로펠러를 속도의 강중력을 만들거나 선풍기도 속도를 강중력으로, 스피커의 소리도 강중력으로 만들거나 뭐 확성기 같은 대북 이렇게 군에서 쓰는 확성기도 전기의 강중력을 만들어내시면 되겠습니다. 조명 같은 것도 이렇게 전기를 약하게 주느냐 많이 주느냐에 따라서 조명의 강중력을, 자동차 전지 전동이라든지 가로등 같은 거 이런 것들도 집안에 있는 전등에도 이 기술을 쓰십니다. 모든 전기 이렇게 전기를 강중력으로 들어가는 기술을 쓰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하시면 제 기술이고요. 이게 왜 중요하냐? 로봇, 휴머노이드 로봇 같은 경우도 배터리가 안에 달려있는데 배터리가 이렇게 100개가 들어가 있다 합시다. 그러면 이것과 이것과 이것을 연결해 갖고 이 부분에는 10 주고 전기를, 이쪽은 20 주고 이쪽 부분에 40 주고 이 다리에는 60 주고 30 주고 이런 식으로 부분적으로 전기가 틀리게 들어가는 기술이 쓰이게 되는데요. AESA 레이더에서도 동일합니다. 이렇게 배터리 방식이거나 아니면 이렇게 그 어떤 전선 이렇게 해서 동일한 이렇게 어떤 그 전원 공급에서 동일한 전기가 날 때 전선의 숫자를 가지고도 한 개에서 공급하냐, 두 개에서 공급하냐, 세 개 각각 전기가 흐른다고 봅시다. 보다 보면 전기를 한 개의 전선보다 다섯 개 전선이 좀 더 이렇게 전기가 많이 흐르겠죠. 전기의 강중력을 만들어내서 씁니다. AESA 레이더 쓰고 로봇 같은 기술이 다 이게 필수적인 기술로 들어갑니다. 몸의 자세를 제어할 때 여기 전기를 10 주고 여기 20 주고 여기 30 주고 부분적으로 틀리게 주는 기술로 반드시 기술이 들어가는데요. 로봇 같은 경우는 보통 배터리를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이 기술을 쓰시면 제 기술이 된다라는 것을, 뭐 AESA 레이더 같은 데서도 하나의 이렇게 서로 그 전기선 안의 구리선이 대중서로 들어가서 굵기가 틀리게 피복 없이 왔다 갔다 하는 방식이 되는데요. 이렇게 모든 만물은 서로 평균하지 않은 원리를 따라서 주파수 방식으로 공급합니다. 모터 직전의 선에 공급하거나 이렇게 전기선, 통신선, 광섬유선으로도 이 기술을 쓸 수 있습니다. 피복 없이. 에디슨, 테슬라는 앞뒤로 이게 에디슨 직류로 저는 왔다 갔다 주파수를 만들었습니다. 이것을 쓰시면 제 기술입니다. 전기선의 굵기를 가지고 전기선의 하나의 굵기, 이렇게 동일한 굵기다 그러면 전기가 각각 흘러요. 그런 것도 on/off 구조를 가져서 10개의 전기선이 있다. 다 전기를 넣을 수 있고요. 한 개에서 연결할지, 두 개에서 연결할지, 세 개에서 연결할지 해서 그렇게 해갖고도 공급을 할 수 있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이렇게 해서 전기양을 틀리게 공급하거나 어떤 데는 하나의 전선, 이게 동일한 굵기다 그러면 하나의 전기선의 구리선이 동일하다 그러면 하나짜리 쓰고, 어떤 데는 두 개짜리 연결하고, 어떤 데는 세 개짜리 연결, 어떤 네 개짜리 연결하고, 어떤 다섯 개짜리 이렇게 해갖고 전기양을 틀리게 군의 방산 기술에도 다 들어갈 거예요. 이런 기술을 쓰시면 제 기술이 되겠다. 뭐 전기선의 구리선이 뭐 이렇게 램프다, 램프 방식이다 그러면 이렇게 램프가 있다고 합시다. 어디 갔지? 이렇게 램프가 있으면 여기다가 전선의 굵기를 가지고 전선의 얇은 놈, 중간 놈, 전선의 구리선의 굵기, 두꺼운 놈 이런 걸 이용해서도 전기양을 강중량으로 만들어 빛의 밝기를 틀리게 만들 수 있습니다. 이 기술도 들어가거나 하나의 같은 하나, 어떤 것들은 전기선이 하나짜리, 구리선이 구리가 똑같다 그러면 하나짜리, 어떤 데는 두 개짜리, 두 개가 동일한 놈이 세 개짜리 이런 걸 통해서도 전기양을 틀리게 보낼 수 있어요. ASR이다, 군의 방산기술이다, 모든 것에서 이 기술이 쓰인다는 거죠. 하시면 제 기술이 되겠어요. 남의 기술을 무단으로 사용하지 맙시다. 전기선 안의 구리선을 피복 없이 대중소로 만들어서 두께를 왔다 갔다 하는 이런 방식은 약간 동적인 전기를 공급하는데 유선 안에서 주파수를 공급합니다. 주파수 형식을 모터 직전에 파워 있게 돌아가는 기술이 변하게 그래요. 모터에다가도 서로 굵기 같은 구리선들을 감아놓거나 이렇게 구리선에 구조에 따라 약간 두껍게 일부러 구리선, 전기선을 구리선 두껍게 여기가 카패시터가 된다 그랬죠. 이렇게 그래서 파워 있게 돌아가는 기술이 됩니다. 그래서 이런 그 영구자석은 이렇게 모터다, 발전기다 그러면 영구자 여러 겹, 수십 겹, 수백 겹의 형태로 들어가나 입자나 가로에서 대중소로 들어갑니다. 이 기술을 쓰시면 제 기술입니다. 모터의 직전의 선에 다른 데하고는 차별해서 아, 전기선에 구리선을 두텁게 만들면 이게 카패시터가 되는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 그럼 안정적인 파워 있는 구동을 위해서 다른 데보다 전기선의 구리선을 모터에 들어가는 직전에서 일정 구간을 카패시터를 만들기 위해서 두껍게 두꺼운 놈을 배치했다. 전기선, 구리선. 그러면 이제 그게 제 기술이라는 거죠. 파워 있는 구동의 기술이 된다. 전자석에도 할 수 있을까요? 그렇죠. 전자석에도 서로 굵기 같은 구리선들을 이렇게 감아놓거나 그럼 왔다 갔다 파워 있게 하거나 이렇게 구리선에다가 두텁게 두터운 부분을 넣어서 이것은 전기선이거나 통신선이 광섬유선도 이와 같이 만들 수 있습니다. 철사 같은데, 철사나 이렇게 뭐라 그럴까, 용수철에도 이렇게 밴딩식으로라도, 용수철에도 이렇게 분실 있잖아요. 밴딩식으로라도 이렇게 두꺼운 부분을 넣어주면 파워 있게 됩니다. 굉장히 강한 용수철이 만들어지고요. 예, 쓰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두께를 만들어 준다는 거죠. 그럼 여기가 전기가 축적돼 capacitor가 된다는 것이 이론이에요. 반도체 회로 같은 데서도 이렇게 들어갑니다. 반도체 회로 같은 데서도 이것이 들어가면 capacitor가 되는데, 그러면 capacitor가 없는 반도체를 만들 때 굉장히 그것도 작은 반도체를 만들 수가 있죠. On/off 구조를 가지면 트랜지스터가 되고요. 그래서 이거를 약간 두텁게 만들면 좀 더 이렇게 4조각, 8조각으로 만들어서 이렇게 경우의 수를 늘릴 수 있겠죠. 전기가 있냐 없냐에 따라서 이렇게 신호를 이렇게 처리하는 게 굉장히 속도가 빨라지죠. 많은 많은 capacitor가 넣는 기술이 되겠어요. 또는 여기 코너 기술 같은데 이것이 코너 기술 같은데 이것이 이렇게 신호가 소실됨으로 여기다 약간 두텁게 만들어 여기서 축적이 돼 가지고 나감으로 신호 소실 문제도 해결할 수 있습니다. 유리석영 코팅제에서는 유리막 코팅제를 넣어서 제조합니다. 이런데 이렇게 반도체 회로에 이 기술이 들어간다는 것을 삼성 같은 데서도 하지 마세요. capacitor가 없는 이런 것을 그러면 이거를 갖다 수천만 개, 수십억 개, 수백조 개를 가로 세로 높이로 해서 전기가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이런 걸 점을 만들어 놓거나 4조각 8조각으로 만들어주고 그렇게 되면 이것을 따라 저장 구조로 가져갈 수도 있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뭐 좌표와 숫자 방식으로 가로 세로로 주소를 할당하고 가로 세로 높이로 좌표와 숫자 방식으로 주소를 할당하고 저장 장치로 갈 수 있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하시면 제 기술이 되겠어요. 네, 남의 기술을 무단으로 사용하지 마세요. 전자 잉크도 되는데 전자 잉크도 대중소 대중소 이렇게 갖고 전자 잉크 만드시면 제 기술. 구리판이다, 알루미늄판이다 그러면 이렇게 구리 알갱이를 대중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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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쭉 나열을 해요. 이렇게 빠식으로 얇은 놈, 두꺼운 놈, 중간 놈, 예, 빠식으로 돼. 이게 왔다 갔다 이렇게 전기선이 되어서 왔다 갔다 하는 구조가 되는데요. 이 안에 이게 이제 전기 배터리가 된다는 거죠. 이거를 가지고 이런 것을 가공을 해서 반도체 회로로도 만들거나 capacitor 트랜지스터라도 만들 수 있어요. 하시면 제 기술이 되겠다. 이렇게 금속 capacitor, 금속의 트랜지스터의 개념을 가지시면 제 기술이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이게 보시면은 얇아 가지고 전기가 이렇게 밖으로 이렇게 흐르는 모양, 감압하는 구조가 되어서 없는 살림에서 되게 전기를 많이 뽑았을 때 보면 고장이 잘 나는, 전 세계에서 이걸 그래서 이거를 일반 전기 구리선처럼 이렇게 동그랗게 만들거나 압력이 이제 그 안에 가둬진다. 이렇게 옆으로 퍼지는 구조가 됩니다. 이게 딱 그냥 구리바라도 좀 구워줘라 있다. 구리바 두께를 구조 금속을 좀 더 추가한다는 거죠. 뭐 이게 밴딩식으로 들어가도 되고 오돌도 들어가도 되고 금속을 추가하는 일체 행위는 제 기술입니다. 전 세계에 이게 규격화되어 있는데요. 이 기술 쓰시면 되겠습니다. 플러그에도 이 기술 써요.
플러그에 현재보다 이것을 두텁게 만들어도, 그래서 이게 두텁게 만들면 전기가 보다 많이 전기가 축적되는구나. 뭐죠? 그 굵은 전기선, 구리선, 얇은 전기선, 이렇게 이렇게 보일러 선이다, 스피커선이 되게 얇잖아요. 그것밖에 전기가 안 흘러요. 네. 그래서 이런 부분을, 그래서 금속을 그러면 이런 금속에 동일하게 두께가 있다. 전기선, 구리선이 약간 두텁게 만들면 그 capacitor를 만들자는 게 제 이론이에요. 그래서 금속 capacitor, 금속 이렇게 트랜지스터의 개념을 쓰시면 제 기술이다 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이쪽에서 이쪽으로 이렇게 두껍게 만들면 부분으로 전기나 열, 냉기가 흐르는데 이 기술을 삼성에서 쓰시더라고요. 나 진짜 어이가 없었는데, 제가 이게 금속판이다 그러면 이렇게 그 오돌도돌하게 좀 두터운 놈 눌러가지고 화목난로 같은데, 태양열 조리기 같은데, 그다음 냉난방, 냉기나 이렇게 난방이 이렇게 냉기 난방을 여기다가 가둘 수 있다고, 이게 배터리가 된다고 제가 축적 구조가 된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냉장고 에어컨 같은 데서도 이런 금속판을 쓸 수 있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또는 오목한 홈을 파가지고 열이나 냉기를 반사 복사하는 구조로 들어갈 수 있다. 이런 히터기 같은 데나 이렇게 이런 데도 되고, 뭐 조명 같은 데도 되고, 조명 뭐 이런 데도 이렇게 이런 데도 오목한 홈을 파서 오목거울처럼 적용해서 빛을 이렇게 뭐 군사적인 방법으로 하거나 태양열 이렇게 물을 가열하고 증기 발전하거나 난방과 공기를 가열해서 난방으로도 사용하고 태양열 조리기에도 사용할 수 있다 그랬죠. 뭐 태양광, 태양열 발전할 때도 방송국 반사파처럼 해서 오목한 홈을 파서 이렇게 빛을 증폭해서 빛을 수백 장 해가지고 그렇게 하시면 제 기술입니다. 이것도 제 기술이고요. 하시면 네, 일단 제 기술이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네네네. 금속 배터리라 그러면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제 판을 이렇게 구리다, 알루미늄이다 그러면 금속 구리 알갱이를 대중소들 나노 구조로 돼요. 대중소들 이게 그 안에 전기가 가두어지는 기술이 되는데, 이것을 딱 이렇게 액상을 덮어서 판으로 만들어요. 그래서 절연 구조를 갖고 수백 장, 수백 수천 장 해가지고 배터리를 만들어요. 이 기술 쓰시면 제 기술이 되겠어요. 네네. 그 다음에 이거를 그렇죠. MLCC 기술에도 삼성에서도 쓰시지 마세요. 네네. 이건 이제 태양 전지로도 쓰는데 전기선 안에 구리선을 대중소 이렇게 피복 없이 이렇게 딱 전기를 걸어줘요. 그럼 이제 온 우주에 빛이 가득해야 되는데 이렇게 별에만 가득한 전리층, 테슬라의 전기도처럼 빛이 이쪽으로 유도를 한다는 거죠. 이게 이렇게 전기로 전기를 자극해 가지고 이 기술이 이제 이게 들어간다는, 태양전지에도 이렇게 금속판을 이런 식으로 만들어 놓으면 전기를 딱 걸어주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태양빛이 전기로 바뀝니다. 일반 금속판 자체로는 전기를 생산하지 않아요. 전기를 걸어주는 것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전리층이 빛을 유도하는 것처럼 뭐 가령 지하수에다 물 이렇게 한 펌프 이렇게 더 부어주면 물이 이제 물을 끌어당기는 것처럼 전기와 빛은 이렇게 동일한 것이기 때문에 빛은 전기로, 전기로는 빛을 발시킬 수 있기 때문에 그것이 태양전지로도 이게 이거 저기 YTN, 이것도 YTN인데 YTN에 저기 정부 출연 연구기관에서 이걸 쓰시던데, 네, 제 기술이 이제 그거 제 기술입니다. 쓰시지 마세요. 네. KIR인가 이렇게. 예. 이거는 금속으로서 간단히 태양전지를 만들 수 있다는 기술인데요. 물에다가 이런 것을 금속판을 넣어가지고 소금물이다. 그러면 여기다 전기를 걸어줘요. 이렇게 하면 이렇게 수소산소가 추출이 되는데 서로 다른 금속, 전기의 전도도가 틀린 다른 금속을 배치하거나 하나의 금속판에다 다른 금속을 배치를 해가지고 일부러 이렇게 스파크 열을 갖다가 또 옆에는 식으로 해갖고 전기를 일단 전기선에 의해서는 대중소 이렇게 피복 없이 연결해 가지고 걸어주면 높은 고열 현상이 일어나면서 전기분해, 열분해로 수소산소 추출을 하거나 전기를 생산할 수 있습니다. 바닷물이나 이렇게 소금물에 넣어 이런 금속판을 수없이 꽂아 가지고 전기선은 전기선이 좀 더 많으면 좋아요. 그래서 처음 이것도 이렇게 딱 걸어주면 지하수 이렇게 펌프 있잖아요. 물 한 바가지 붓고 이렇게 끌어당기는 현상이 일어나게 된다는 거예요. 이것도 제 기술입니다. 제 기술이 꼭 유튜브에 나오던데 보시는 분들이 계세요. 대방송의 특성상 제가 말을 못해서 저는 이상한 말 안 하잖아요. 그죠? 안 하면 되는 거지. <laughs> 이게 그래서 이거 삼성전자에서도 이거를 그리고 물에다가 구리 알갱이를 대중소 대중소 넣어주거나 이런 금속판을 넣어줘도 돼요. 그래서 이런 금속판, 좀 전에 얘기한 이렇게 대중소 대중소 들어간 금속판을 넣어줘가지고 전기를 저장할 수도 있다. 보통 물에다가 이렇게 금속판 넣으면은 이렇게 이런 식으로 구리 알갱이를 대중소 대중소 넣으면 그 안에 전기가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고열이 발생하지 않아요. 전기의 정체 현상이 없어서 이렇게 해서도 물 플러스 금속을 해서 금속 배터리를 만들 수 있다는 이론을 쓰시면 제 기술이 되겠어요. 뭐 구리바에다가 구리 코일을 감아가지고 그것도 금속 배터리로 만들 수 있고요. 그래서 자동차 2차 전지에다가 그냥 슈퍼카패시터처럼 금속 배터리 개념을 쓰거나 물에다가 이런 금속 알갱이나 금속판을 넣어가지고 배터리식으로 만들어 거기서 전기를 뽑아 쓰는 기술도 있을 수 있다. 아니면 영구자석에다가 구리 코일을 감거나 옆에 반응하도록 놔서 수천 개, 수만 개 이렇게 모듈을 놔가지고 전기를 통과시키면 전기가 처음 넣은 전기보다 up돼서 나옵니다. 이런 이렇게 배터리 방식이다. 그럼 이 안에 이렇게 영구자석 플러스 구리 코일을 감거나 옆에 반응하도록 놔서 전기를 넣어주면은 거기서 나오는 전기는 좀 더 up돼서 좀 더 강한 전기가 나온다는 거죠. 이 기술을 쓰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영구자석 만들 때부터 모터나 발전기 연구사 전자석에 이게 모터나 발전기에 들어가는데 여러 겹, 수십 겹 이렇게 들어가는 형태로 만들거나 수백 겹 입자나 가루에서 대중소로 만드는, 이건 표면적을 넓히는 현상이 되는데요. 예, 쓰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이런 영구자석이 있고 여기다가 이렇게 그 금속판이다. 뭐 이 철이라고 합시다. 예, 철을 아래 위로 놓고 거기 안에 영구자석을 가운데 놓고 철을 금속, 그다음 영구자석 놓고 철을 놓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도 자석을 만들 수 있다. 예, 쓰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자석 만드는 방법이 되겠어요. 자동차 2차 전지의 그 음극재, 양극재, 음극재, 양극재 이렇게 부분에 여러 겹, 수십 겹으로 들어가거나 수백 겹 정도 들어가, 입자는 가루에서 대중소로 들어가요. 이것도 동일한 원리입니다. 영구자석 만들 때처럼. 그래서 그 안에서 전해질 관을 만들어 갖고 전해질이 그 관 속에서만 흐르도록 하는 기술도 쓸 수 있다. 그 다음에 이 자동차 2차전지 양극재, 서로 다른 금속으로 만들어서 전기의 전도차가 틀려서 전기의 정체 현상과 더불어서 스파크 화재 발열의 원인이 되기 때문에 같은 금속으로 대중소 만들어야 된다 그랬죠. PM 반도체에서도 반도체 같은 다른 금속으로 되는 걸 같은 금속으로 대중소 크기를 틀리게 해서는 그 효과를 거둘 수 있습니다. 다만 펠티어 소자에서는 일부러 이렇게 약간의 발열이 일어나더라도 전기를 이쪽으로 확 끌어당겨서 당겨 갖고 이렇게 상대적으로 냉각시키는 기술로 써야 되니까 일부러 전기의 전도도가 큰 것을 일부러 더 많이 금속 알갱이들을 배치해서 한쪽으로 확 쏠리게 만들어 줄 수 있어요. 또는 이런 것을 한쪽은 얇고 한쪽은 두터우면 이쪽으로 전기나 열 냉기가 흐른다 그랬죠. 이걸로도 이렇게 다이오드를 만들 수 있다고, 금속 다이오드를 만들 수 있다고 그랬는데, 하시면 그 반대편으로 이렇게 이쪽은 얇고 이쪽으로 두껍게 반대편으로 전기 흐를 수 있겠죠. 이것을 보시면 이건 얇은 놈, 중간 놈, 큰 놈. 그래서 얇은 놈, 중간 두께는 큰 두께 놈, 두꺼운 쪽으로 전기나 열 냉기가 흘러. 이거 갖고도 금속 다이오드 만들 수 있어요. 작은 놈, 중간 놈, 큰 놈 이렇게 갖고도 한쪽 방향으로 전기를 유도할 수 있습니다. 전기 열 냉기를 온오프 구조를 가진 트랜지스터 자체 전기를 축적할 수 있으므로 이것을 그 capacitor가 되는 거죠. 이런 거 금속 배터리, 금속 capacitor, 금속 다이오드 개념을 주시면 제 기술이 되겠다. 삼성전자에서 이걸 하시더라고. 이렇게 해가지고 구리판을 오돌도돌하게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얇은 전기선을 통해서 이쪽으로 전기를 확 끌어당기는 식으로 해가지고 냉각 펠티어 소자 냉각 효과를 거두고 네이처 연구에 올려가지고 무슨 노벨 과학상처럼 뭐 그런 걸 받으셨더라고요. <laughs> 진짜, 진짜 어이가 없네요. 저런. 네, 제 기술인데. 네. 제가 말을 못해서 그래요. 네. 이상한 말만 안 하면 되죠.
참 <laughs> 어이가 없습니다. 네, 제 기술이 무단으로 이렇게 삼성에서도 많이 쓰이고 있다. 노조 차원에서 나중에 삼성 기술이 제거 보면 상당히 많이 들어갔을 수도 있겠지 않느냐라는 의심을 조금 해봅니다. 방송가에도 제 식품 기술이 프로그램을 노출되고, 제 페이스북에 국정원 행정노동부 경찰청 서울시 인천시 국가기관 굉장히 보건복지부 정부기관 대한민국 정부란 이름으로 광고를 몇 년째 내고 계세요. 관련된 증거를 유튜브에 올렸는데요. 주한미 대사관도 한개는 페이스북에 여러분들은 이렇게 광고하십니까? 네, 카이스트도 하고 다 제 기술이 나와요 지금. 이런 부분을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이게 대기업들도 지금 현대기아차에 한화 천무 광고하셨다고 수출하셨죠. 한화 에이사레에다도 전 제 기술 들어갔을 거라고 예상하는데요. 이런 부분을 말씀을 드립니다. 흑연 배터리 음극재잖아요. 음극재 하나만으로 배터리를 만들 수 있다는 게 제 기술이에요. 그래서 여러 겹, 수십 겹, 수백 겹 형태로 들어가나 입자나 가루 SD 중들어 이것만으로도 배터리를 만드시면 제 기술입니다. 그럼 이런 식으로 이게 탄소봉이 안에 들어갔는데 흑연이잖아요. 그럼 탄소봉을 여러 개 많이 넣어가지고 여러 겹, 수십 겹 들어. 그러면 전기를 전기 전도처럼만 사용하지 않고 축적 구조로 가져가는 형태로 만들 수도 있어요. 쓰시면 제 기술입니다. 어쨌든 탄소봉을 여기도 건전지도 여러 겹, 이게 수십 겹, 수백 겹 형태로 들어가게 입자나 가루에서 대중소 들어가면 이게 좀 더 많은 전기가 축적되는 기술이 됩니다. 아연판도 두께를 틀리게 해서 대중소, 두께를 얇은 놈, 중간 놈, 두꺼운 놈. 그 다음에 이산화망간 가루도 대중소로 들어가시면 제 기술. 폭약 같은 거, 장갑 같은 것도 가루를 대중소로 들어가면 훨씬 좋아요. 또 우라늄, 톨륨, 플루토늄의 가루를 하나나 둘 또는 셋을 복합해서 넣어가지고 폭약이나 장약에 넣으면 위력이 큰 폭탄이 나옵니다. 쓰시면 그럼 다이너마이트에도 이렇게 가루를 대중소로 넣는 기술을 써요. 이 기술을 쓰시면 되겠습니다. 수소산소 가루도 넣어주고 자탄 방식에다 그러면 폭탄이 큰 놈, 중, 대중소, 대중소로 이렇게 들어가면 폭약의 위력이 커집니다. 이것도 제 기술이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콩알탄처럼 해가지고 폭탄 뭐 자주포 폭탄이래 박격폭탄이든 탱크 폭탄, 항포탄이든 항공기 폭탄, 폭탄 종류에 상관없이 콩알탄처럼 이렇게 백린탄을 넣어가지고 불바다 만드는 기술도 들어갈 수 있어요. 수류탄에다가도 들어갈 수 있고 포탄 종류에 상관없이 다 들어갑니다. 그래서 공포 무기가 될 수도 있어요. 그 지역 전체, 도시 전체를 불바다 만들어 버릴 수도 있고 항공기에서 떨어뜨리면 이 기술도 제 기술입니다. 모터의 영구자석을 이렇게 두께가 이렇게 똑같단 말이에요. 그래서 모터 영구자석을 이렇게 한 겹짜리가 보통 이렇게 한 겹이 아니라 양쪽으로 이렇게 보통 배치가 돼 있는데 그거를 여러 개로 배치를, 한 개짜리다 그러면 다섯 개로 만든, 여기도 다섯 개, 그렇게 하면 좀 더 유력이 좀 세집니다.
금속 capacitor, 금속을 추가로 거기다가 한쪽에다가 배치를 하거나 양쪽에다 배치를 해도 좀 한쪽에다 배치하면 한쪽 방향으로 이렇게 모터의 회전 운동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모터를 그쪽으로 회전하게 할 수 있는데요. 그것을 이쪽으로 이렇게 움직이면 이쪽으로 반대 방향으로 할 수 있어요. 정회전, 역회전 만들 때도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아니면 뭐 영구자석 여기 이렇게 있다 그러면 이렇게 한 겹 더 둬가지고 이걸 이쪽으로 놔뒀다가 이쪽으로 이렇게 옮기면 이게 그쪽으로 파워 있게 더 구동을 하게 됩니다. 아니면 영구자석의 두께를 원하는 방향 쪽으로 회전하게, 이건 얇게 만들고 이건 두껍게 만들면 힘이 강한 쪽으로 이렇게 이것이 회전 방향이 움직여집니다. 쓰시면 제 기술입니다. 그래서 모터 펠티어 소자 같은 데서도 열을 확 쏠리게 하기 위해서 아까 지금 삼성에 이거를 제 거를 무단으로 쓰시던데, 그래서 금속에다가 오돌도돌하게 만들면 이게 자갈 구조가 되어서 열을 축적할 화목난로에 쓰이거나, 이게서 금속 구조, 냉장고 에어컨에 냉기를 축적하는 데 쓰이거나 데이터 센터에서도 이거나 쓰일 때가 많다 그랬죠. 뭐 이런 히터기에도 쓸 수 있다고 제가 말씀을, 이걸 그대로 쓰시더라고. 그래서 얇은 놈에서 두꺼운 쪽으로 전기나 열, 냉기가 흐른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금속에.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펠티어 소자에 대해 무슨 노벨상처럼 뭐 그런 비슷한 상을 받으셨. 황당합니다. 네, 제 기술인데요. 그러지 마세요. 네. 억지를 부리면은 안 됩니다. <laughs> 저는 안 되면 기술을 공개시키는 식으로 그냥 가버리겠습니다. 뭐 법문 지금 동원하든 어쨌든 그냥 뭐 저는 상관없이 거기에 그저 해당되는 기술이라든 여러 가지 기술을 공개 전략으로 그냥 그럼 그건 공짜로 쓰세요. 그렇게. 삼성 지금 그거 말고도 제 기술 여러 가지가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런 부분은 그렇죠. 제게 그 지적재산권과 또 특허는 신규해야만 합니다. 예, 가상적으로 어떤 전세계 방송에서 들었다. 아, 진짜는 아닙니다. 오해하시면 안 돼요. <laughs> 그래서 전세계 각 나라 정부와 모든 데서 다 이렇게 들었다. 그런 다 보고 있다. 제 페이스북에 주한미 대사관, 서울시, 인천시 국가기관 정부의 대한민국 정부라는 이름으로 국정원, 행정, 노동부, 경찰, 문화관광부, 뭐 이렇게 보건복지부 국가기관이 굉장히 한국은행도 광고를 많이 20몇 대 광고를 지금도 몇 년째 내고 계세요. 이례적이죠. 여러분들은 그러세요? 페이스북에? 아니죠. 제 기술이 지금 YTN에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정부 출연 연구기관과 중소기업 되게 의심을 하고 있다, 이런 부분을 말씀을 드립니다. 의심할 수도 있죠. 여기서 얇은 놈, 이렇게 두꺼운 놈은 이쪽으로 함께 이쪽으로 전기나 열 냉기가 흐른다고 제가 말씀. 반대편으로. 그래서 이런데 펠티어 소자 같은데 이런 식 이걸 사용할 수 있다. 금속을 거기다가 원하는 쪽으로 추가로 이렇게 배치를 하면 그쪽으로 전기나 열 냉기가 확 흐름으로 냉각 효과가 크겠죠. 또는 영구자석에다 구리 코일을 감아가지고 배치를 하면 그것도 전기나 열 냉기를 추가적으로, 이것도 똑같이 또 삼성에서 <laughs> 하시는 거 아닌가? 네네, 하시지 마세요. 네.
그리고 펠티어 소자 이렇게 PM 반도체나 박막 트랜지스터 이런 데서 그러니까 정전기를 이렇게 문지르면 이렇게 전기의 이동이 이루어지는데요. 전자 이동이 이루어지는데 표면적을 넓혀서 이렇게 비비면은 좀 더 많은 전자 이동이 이루어져요. 그래서 PM 반도체는 박막 트렌지 현재 모양을 개선시켜서 넓게 부딪히는 이게 전자 이동이 쉽게끔 넓게 만들어준다는 거죠. 그렇게 만들어주면 좀 더 냉각 효과가 클 것이다. 이 전자 이동 이렇게 만드시면 제 기술이다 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여기다 추가로 이렇게 금속을 좀 더 배치해 주거나 영구자석에다 구리크롬 배치해 주면 좀 더 냉각 효과가 커진다. 이것도 설마 따라 하시는 거 아니시죠? 네, 하시지 마세요. 전자석 같은 데도 약간 발열이 있을 수 있으나 그 철 들어가잖아요. 그럼 그 철을 갖다가 알갱이를 대중소 이렇게 해가지고 철을 갖다가 만들면은 그것도 좀 더 전자석 이력이 커져요. 거기다 영구자석을 하나 철에다가 살짝 붙여놔도 전자석 이력이 커집니다. 이것도 제 기술입니다. 모터나 발전기 또는 전자석 스피커 이런 이렇게 들어가 구리가 이제 감아질 때 서로 굵기가 틀린 구리선들을 감아지거나 구리에다가 이렇게 약간 두터운 부분, 이게 카페시터가 돼야 돼. 두터운 부분이 있나 이런 것을 전자석 스피커 또는 모터 발전기 이렇게 좀 파워 있게 돌아갑니다. 이게 이제 전기선으로도 사용할 수 있고 통신선, 광섬유선으로도 사용할 수 있어요. 반도체 회로로도 들어가고요. 이것도 삼성에서 사시지 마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남의 기술을 무단으로 사용하지 맙시다.